네, 농업기술센터 스마트 농업과장 맡고 있는 윤순근입니다. 요즘 대한민국은 치유농업의 열풍 시대를 맞고 있습니다. 저는 오늘 허준을 스토리텔링으로 하는 글로벌 한방치유 관광 전략을 방향을 제시하는 게 아니고 실천 계획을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담당 주무과장이기 때문에 바로 실천할 수 있는 내용을 네 가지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오늘 심포지엄을 통해서 글로벌 한방치유 관광의 새로운 출발지 파주가 탄생되었다고 봅니다. 이 배경을 중심으로 해서 기본 방향을 설정하면 저희 파주는 물질이 아닌 정신을 개혁하는 배경을 중심으로 의복, 식농, 치유의 명소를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단순하게 관광만이 아니고 의료와 복지와 치유가 함께 융합하는 농업과 치유, 의료가 융합하는 6차 산업의 모델을 만들어내도록 부단히 노력하겠습니다. 두 번째는 저희 파주시에는 50만 인구가 있고 가까운 이웃에 100만 고향 시민이 있습니다. 그래서 고향 시민과 파주만 한다 해도 150만 인구가 되기 때문에 저희 파주 한방산업은 멀리서 찾을 게 아니고 가까이 있는 시민 중심으로 먼저 참여할 수 있는 그 어떤 프로그램도 지역 주민이 참여하지 않으면 성공할 수 없다고 봅니다. 그래서 지역 주민들이 바로바로 참여해서 활용할 수 있도록 다양한 프로그램을 만들어내겠습니다. 그렇게 하기 위해서는 도농이 상생하는, 저희 파주는 도농 복합도시이기 때문에 도시민만 국한하는 산업이 되어서도 안 되고 농업인 중심으로만 해서도 안 되기 때문에 도농이 복합하는 그런 사업을 준비할 수 있도록 상생평화도시의 정체성을 만들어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저희 파주 한방치유관광 사업의 성공을 위해서는 핵심 가치가 필요한데 저는 네 가지로 방향을 잡도록 하겠습니다. 그 무엇보다도 우선은 공익성이 있어야 된다. 파주시가 주체로 하고 있는 사업인데 이게 사익에만 목적으로 간다 그러면 크게 발전하지는 못할 걸로 봅니다. 첫째는 공익성에 우선을 두고, 두 번째는 모든 국민과 시민이 건강을 중시하기 때문에 건강성에 모든 포인트를 맞추겠습니다. 세 번째는 수익 구조를 만들어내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는 환경 친화적인, 아무리 좋은 산업이라도 도시를 난개발하고는 할 수가 없는 거기 때문에 자연과 함께하는 자연 친화도시, 환경 친화도시가 되도록 파주의 한방산업이 이루어지도록 준비를 하겠습니다.
그럼 마지막으로는 저희 파주는 강점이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역사, 문화, 자원 이런 것들이 있고 또 수도권 시민이 접근할 수 있는 최고 좋은 지리적 특성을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마케팅의 기본은 사람이 쉽게 접근하는 것인데 저희 파주가 그런 강점을 갖고 있습니다. 모든 사람이 빨리 파주에 도달할 수 있는 강점을 가지고 있는데 거기에 반해서 단점은 오늘 주제가 한방 관광산업인데 저희 파주의 한방은 거의 없습니다. 특히 농업 쪽에는 오늘 계속 발표에 나왔지만 인삼과 장단콩을 제외하면 이렇다 할 특화 산업이 없기 때문에 한방산업을 발전시키려면 약초산업이 같이 병행해서 발전이 되어야 된다고 봅니다. 그래서 저희 파주시에서는 지금 DMZ 평화농장에 약용작물을 재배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지금 현재 재배하고 있는 것은 시험적인 재배고 제가 향후에는 DMZ 평화농장을 중심으로 해서 약초 종자 채종포 및 종자 공급센터를 만들어서 파주 시민들이 약초를 재배하고 싶으면 누구나 종자 종묘를 원활하게 공급해 줄 수 있는 이런 공급 전진기지를 만들어 나가도록 준비를 하겠습니다. 그리고 저희 파주에는 약초를 공부하는 사람이 현재 없습니다. 저희 직원 몇 분이 지금 하고 있는데 이 한방산업이 활성화되려면 약초를 재배하고 종자를 생산하는 또 연구하는 이런 사람들이 필요하기 때문에 조직도 연구를 할 수 있는 그런 파트로 좀 변화가 필요하다고 봐서 시장님께도 건의를 하고 이 부분이 이루어져서 저희 파주에서 생산되는 모든 약초가 K한방푸드의 제품이 될 수 있도록 이렇게 해서 그 농산물을 중심으로 관광 상품도 만들어내고 또 그 농산물을 중심으로 수익 구조도 될 수 있는 이런 구조를 만들어 나가도록 준비를 하겠습니다. 이상 마치겠습니다.